아, 사나랑 저랑 막 다시 해줘를 데뷔 때 연습을 하고 있었는데 데뷔 때 맞나?
맞아요.
데뷔 때 연습하고 있는데 그 기다렸던 그 말을 했는데
아니 근데 그 전에
진짜 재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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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가 해.
재현. 아니 근데 하고 나서 한 번 뽀뽀를 하고 나서 저희가 다시 해줘 연습하면 좀 어색해진 거예요.
진짜 어색해. 눈도 못 마주쳤어.
기다렸던
아니 진짜 웃긴 게 뭐냐면 이렇게 해놓고 둘 다 그냥 웃고 말면 되는데 진짜 그 한 이틀 동안 진짜 둘이 어색했어요. 진짜 어색해. 주변에 같이 있는 우리도 어색했어.
아니 그때 막 누가 장난으로 누가 장난으로 먼저 제가 막 그 사건이 있고 나서 그 바로 막 누가 지효였나? 정연이한테 야 너 어색하지? 이렇게 물어봤는데 얘가 그냥 웃고 넘어가면 되잖아요. 어색하다 해버린 거예요. 제가 어떻겠어요 제 마음이. 아니 그래서 어색하고 아니 그래서 저도 어색했는데 티를 안 내려고 했죠. 근데 얘가 티를 내니까 저 어색했어요.